6월 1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복음에 대한 당신의 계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할 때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자신이 이해한 기독교를 바탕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삶은 기독교에 대한 당신의 생각과 인식을 나타내는 매일의 표현이 되었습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당신은 자신의 복음을 드러내며 살아갑니다. 아마 당신은 나의 복음? 이라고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복음이 있습니다. 당신의 복음은 그리스도에 대한 당신의 인식입니다. 즉, 그분이 누구시며 무엇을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당신의 이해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갖고 있는 복음의 계시 이상으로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에 관해 믿는 모든 것들은 말, 사고방식, 삶을 바라보는 태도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치 복음의 필터를 통해 모든 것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갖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향해 가지고 있는 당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분은 어떤 분이시며 당신은 그분의 무엇을 믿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 스스로를 위해 한 일 중 하나는 예수님에 대해 정말로 무엇을 믿는가 라고 자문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예수님에 대해 진정으로 믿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제 마음을 들여다보며 그 대답들을 공책에 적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스스로를 위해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것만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겠지만 자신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은 복음에 대한 개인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 관한 바울과 같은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까? 진정으로 복음을 믿고 이해했다면 열렬하고 긴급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파할 것입니다. 당신의 지역사회, 도시, 국가, 그리고 모든 사람의 세상에 복음이 스며들게 하기 위해 그 무엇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십시오.
참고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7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침례를 주게 하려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보내셨노라. 말의 지혜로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9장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내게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는 내가 부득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정녕 내게 화가 있으리라. 복음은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며 그분의 속량 사역에 대한 우리의 이해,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있으며 어디에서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의 실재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도들이 전했던 동일한 말씀을 내가 나의 세상에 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복음에 대한 더 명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고 이 복음이 인간의 구원을 위한 유일한 소망과 능력임을 확신합니다. 나는 오늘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며 당신의 이름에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